선데이토즈는 현재 그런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종목들이 어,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추후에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 기관 투자하기에 좋은 주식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추노입니다. 이번 종목 해부 영상은 선데이토즈라는 종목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데이토즈는 밴드 하단이 이만 이천 원 그리고 만 구천 원으로 설정을 해 어, 드렸는데요. 지금 가격대는 이만 이천구백 원에 있기 때문에 밴드 하단까지는 그렇게 멀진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만 구천 원 가격대를 설정을 해 놓았는데요. 이 가격대는 과거에도 이 가격대에서 기술적인 반등들이 많이 일어났었던 가격대입니다. 실질적으로 밴드 하단 부분에서는 이탈하는 형태가 나타났었을 때 어, 메리트가 높아지기 때문에 이만 이천 원이라는 가격대면은 어, 얘는 이제 매수를 해, 해도 된다. 그것이 아니라 이만 이천 원 가격대에서의 어, 모습, 캔들들의 모습 또는 거래량의 모습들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장점으로는 매집이 잘 되어 있는 주식입니다. 이거는 과거에 어, 매집 종목으로 제가 얘기를 했었던 주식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입니다. 어, 그리고 또 어, 게임주들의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거기에 대비했었을 때 변동성이 좀 어, 적었었던 주식입니다. 그 이유는 다른 이제 게임주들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에 위치하거나 overshooting을 낼 수 있는 위치이지만은 선데이토즈는 현재 그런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종목들이 어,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추후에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 기관 투자하기에 좋은 주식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습니다. 단점으로는 변곡이 형성이 되지 않아 대시세가 현재로서는 힘들다. 다시 말해서 다른 게임주들에 비해서 변동성이 좀 적다라는 것인데요. 그 점에서 사실 투자하는데 좀 지루함을 느낄 수는 있겠지만은 기관 투자를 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주식이다. 아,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평을 어, 읽어보면은 어, 장점이 많은 선데이토즈입니다. 말 그대로 어, 장점들이 정말로 많은 주식이 있고 기관 투자를 했었을 때 좋고 그 다음에 수렴하고 있는 과정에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현재 추세에서 수렴하고 있는 것을 벗어나게 된다면 선데이토즈는 강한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는 주식입니다. 그 근거는 당연히 매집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래서 아직 아쉬운 점은 변곡이 형성이 되지 않아서 대시세를 내기는 현재 어, 힘든 구간이지만은 어, 이 구간이 엄청 길게 남아있고 그러진 않아 보입니다. 그 기간을 얼마만큼 설정하느냐에 대해서는 뭐 세력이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은 어, 변곡이 형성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어, 드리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추후에 계속 어, 모습을 관찰을 해야 됩니다. 게임주들의 강세와 함께 선데이토즈도 주목을 받을 수 있다. 그 이유는 어, 게임주들의 섹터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자산들이 어쨌든 몰릴 수 있는 어, 섹터이기 때문에 어, 강하게 흘러갈 수 있겠고요. 단기 변곡의 형태가 만들어진다면은 어, 슈팅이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저는 다음 종목 해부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